아, 이걸 띄었죠. 뛰고 어깨 짚고. 자, 어깨 짚을 때는 밀고 뛰는 겁니다. 이건 이제 저번 주에도 하긴 했었는데 이제 아직 두 번밖에 안 됐으니까 앞으로 열여덟 번 더 들으시면 됩니다. 예, 금방 되실 거예요. 근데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들어서 기억 안 나는 건 되게 정상적인 겁니다. 밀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받아둬야 됩니다. 아마 별 수 없을 걸로 생각하셨거나 깜빡하셨거나 그런 것 같아요. 자, 그건 그렇다 치고 이거는 뭔가 이제 세게 공격하고 싶어서 두신 건데 많이 두는 방법은 아닙니다. 좀 특수한 경우일 때 써요. 돌을 방향으로 봤을 때 밀면 이제 이렇게 올라오거나 아니면 젖히고 젖힌 다음에 뻗거나 그런 모양인 거니까 이 수는 뭐 희한하게도 여기를 키우겠다는 뜻일 때 가끔 씁니다. 예, 근데 뭐 그런 뜻은 아닐 테니까 다른 방법이 좋아요.
뭐, 뭐 커지는 거를 아예 이제 차단해서 그래, 그래 한 그런 의미로.
견제하자. 근데 견제하자는 좀
음, 지금은 집을 뭐 일단 오 대 이의 싸움에서 흑이 먼저 두는 거기 때문에 흑은 뭐 다른 방법이 좋겠죠.
그럼 붙이고.
음, 근데 붙이고 두거나 뻗고 뛰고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차렷해서 지킨다거나, 공격할 때는 뛰는 것보단 차렷을 좀 더 많이 씁니다. 공격할 때는. 뛰면은 백이 이제 요런 것 때문에 바깥에 나가는 탄력이 붙기 때문에 큰 악수는 아닙니다만 뻗는 걸 조금 더 많이 씁니다. 공격할 때는. 이거 뭐 어차피 입구자하고 젖혀 있는 거 당해도 상관없거든요. 자, 실전 이거 죽은 건 좀 뭐 잘못 보신 거니까. 아, 이거부터 뒀다. 뛰고 받고. 자, 이거는 한 칸을 뛰게 되면은요, 이게 이제 모양이 딱 그 이게 가운데기 때문에 점에다 이제 무심결에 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뛰었을 때는 이렇게 두는 수는 잘 안 씁니다. 이걸 두었을 때 덩달아 뒤따라 뛰는 건 상관 모르겠는데, 이걸 뛰었을 때 이렇게 두는 거는 힘의 균형상 맞지 않겠죠? 여기가 훨씬 약한 상황이니까 여기가 훨씬 세고, 그럼 약한 쪽에 조금 치우쳐서 어디, 어디에 두면 될까요? 예, 그러니까 뛸 때는 요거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변으로 가면 뛸 때는 요거, 뭔가 세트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것도 가능하고요.
자, 이거는 일단 사활이 헷갈리셔서 두셨다고 말씀하셨고, 사활을 쉽게 보는 법을 좀 보죠. 자, 이게 일단 대박형이잖아요. 그쵸?
음,
대박형은 웬만하면 패입니다. 웬만하면 패. 근데 이건 잘못 받아서 죽을 수도 있지만 일단 패. 그럼 대박형보다 궁도가 하나쯤 많은 건 무조건 사는 거예요. 만약에 헷갈리시면 이렇게 외우셔도 되는데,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백이 여기서 만약에 붙이는 게 선수라고 한다면 붙일 때 받아야 할 텐데, 붙이면 흑은 대박형보다만 궁도를 하나 더 넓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 선수하고 그것까지 선수해 놓으면은 대박형보다 궁도가 넓어져요. 네, 이거 하고, 어, 예, 이거는 뭐 안 해도 되고요.
음,
아니요, 선수로 살아야 돼요.
음.
저쪽에.
어, 끼워 있는 건 너무 악수고 중앙으로 나가겠다고 하면서 지금 단수를 못 치게, 예, 이거까지 해놓으면 이건 살아있어요.
끼우는 거.
물론 이 다음은 어렵고 이건 잘못 받아서 죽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귀는 귀사활 같은 거는 좀 헷갈리시더라도 일단 그 살았다 싶으시면 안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살았다 싶을 때 뭔가 안 받아보고 실전에 잘못 받아서 죽어보기도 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뭔가 찝찝해서 받는 거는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이렇게 받더라도 지금 이거는 해야 되는지 의문스럽긴 한데, 일단 이것도 선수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자, 이건 이상하겠죠? 음,
네.
아닙니다. 그것도 틀렸어요. 방향부터 보시는 게 중요한데, 자, 지금 약한 돌은 그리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약한 돌이 그래도 있어요. 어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걸까요? 음, 간격이 넓은 곳. 상수의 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간격이 좀 넓으면 내가 깰 때, 그쵸? 이쪽이 제일 중요해요. 묘하게도 이쪽이 제일 중요해요. 이래서 이게 굉장한 악수인 거고요. 이게 요거는 몇 가지 면에서 이상하죠? 이거는 우선 첫 번째로 이걸 잡겠다는 건데 물건이 작죠?
못 들어오면 다 나와요.
어, 아니에요. 그래도 굉장히 작아요. 이쪽 들어오는 거는 이제 귀는 굉장히 작은 거고 지금은. 그리고 그 이후의 값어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붙였으면 여기를 키울 수 있어야 돼요. 여기도 키울 수 있어야 되고, 근데 여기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집이 안 되죠. 이건 최소한 이제 요렇게는 막혀 있어야 둘만한 거고요. 그러니까 바둑수라는 게 뜻이 두 가지가 돼야 돼요. 뭔가 아무튼 하나만 있으면 이상한 건데, 자, 이걸 띄어요. 이걸 띄는 걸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죠. 귀집을 지킨다라는 의미로만 두면은 작습니다. 그러면 프로들이 이걸 비워놓는 경우는 보통 이제 이게 끝내기밖에 안 되는 경우예요. 그럼 뜻이 한꺼번에 나와야 됩니다. 띄었으면은 얘를 지킨다라는 의미하고 얘가 못 살아있다는 의미가 동시에 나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에요. 이거는 진짜 나중에 둬야 되는 겁니다. 이건 집 밖에 안 돼요. 이거는 정말 나중에 둬야 되는 거고, 뭐 여기서 여기 뛴다 그러면은 정말 정말 좋은 자리죠. 백도 못 살아있고 흑도 못 살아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이걸 뛴다는 거는, 이걸 붙인다고 하는 거는 이게 못 살아있다는 말이 되기는 한데 백이 이걸 안 살려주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평소 때보다 값어치가 엄청 떨어지는 겁니다. 엄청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전체가 중요해요. 바둑수는 부분보다 항상 전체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걸 뒀을 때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도 눈에 들어오시면 좋죠. 이쪽도.
지금은 이거를 어디다 놔야 돼? 그,
방향이 맞으면 돼요. 지금 저쪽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럼 여, 여- 여기 지키는 거하고 요구를 해서 서로 견제하면서 세력 쌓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성향에 따라 다른가요, 이거는?
어, 성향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이걸 띈다고 하는 거는요, 사실은 이 귀집을 지킨다기보다는 거기를 노리는 겁니다. 백도를 약하게 만들어서 어디를 노리는 걸까요?
뭐 여기 지키는
예, 여기 푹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너도 못 살아있지 않느냐? 그 생각이 아니라면 이상한 겁니다. 저기 띄워놓고 여기 붙이면 이상한 거예요. 들어갈 생각이 없다면은 이쪽 어디로 올라와야 되겠죠. 이건 이제 한 발이라도 더 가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 흑이 꽤 두터워서 어, 이거는 강의 재료 지금 다음 주 건가 그렇긴 한데 붙여놓고 여기까지 가면 되겠죠. 이거랑 이거는 저기가 뭐 훨씬 큽니다. 이건 지금 비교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여긴 백이 좀
요, 요런 걸 좀 견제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두는 거예요.
어, 이건 이제 이걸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자, 이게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흑이 뒤로 물러나서 받는 건 있는데 이건 맛이 너무 나빠서 못 쓰고요. 보통 꽉 막아야 돼요. 음, 젖히고 끊고. 자, 그래서 백이 치는 건 악수고 그냥 둬야 됩니다. 어디 둬야 될까요? 아니요. 세게 세게.
미래, 미, 미래에 되는.
네, 밀어서.
아, 아, 미래.
지금 이거 끊는 게 있죠. 이걸 뻗을 수가 없습니다. 끊어서 죽으니까. 그럼 젖혀서 뭔가 둘 다 방비하려고 할 텐데 그때 이거 하나 쳐놓고 이을 때 어디 두면 될까요?
끊어.
네, 끊으면 죽었죠. 근데 이게 붙여져 있으면 형태가 전혀 다르죠.
아,
네, 이것 때문에 두는 거예요. 젖히면 이 단 젖혀서 둬도 되고 끼워서 두 점을 먹어도 되고 칠 때 쳐서. 요런 것들은 이제 한 번 들으면 기억이 나시는 분이 있으시고 안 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이건 이제 실력 따라 기억이 잘 나고 안 나고 그렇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실력이 굉장히 세면은 수순들이 이제 수긍이 되기 때문에 이게 외우는 게 빨라지고, 반면에 이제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실전에 이렇게 했다가 한 번 이제 죽으시면 기억 잘 나죠. 대신에. 실전은 지금 보면은 백이 늘어나고 흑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전형적인 대세점이고요.
자, 이건 흑이 좀 더 세게 둬야 되는데 원래 뭐 이 정도 뭐 그렇다 치고요. 일단 깎으면서 두 점 먹고 일단 뭐 그래도 조금 집으로 이득을 봤으니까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꽤 이상한 수입니다. 이것도 이제 부분적으로 외워서 두게 되는 건데 이게 외워서 두는 거의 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분들이 바둑 외워서 두시긴 하는데 이 형태는 늘상 호구 치더라 하면서, 자, 이걸 호구 치는 거는 이쪽에 집을 만들겠다는 뜻일 겁니다. 그쵸? 근데 지금 여기가 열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상한 거고요. 지금은 중앙은 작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한 수가 남둬서 집이 나는 곳은 크기 때문에 어디를 둬야 되는 걸까요? 벌려도 되고 깎아도 됩니다. 자, 일단 지금 백이 중앙 쪽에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상대가 세력 만들 때는 사선, 삼선보다는 삼선은 백이 눌러올 거고 세력 짓는 입장에서 여기는 안 들어올 거니까요. 어차피 이렇게 올 거니까 사선이 낫고요. 이런 것만 둬도 여기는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건 이제 한 거의 스무 집 손해인데요. 이렇게 지켜야 돼요. 지금 뭐 곰만이 아니 접바둑이니까 이렇게는 안 둘 텐데 정수라면 이렇게 지켜야 됩니다. 그럼 이거 하고 두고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해도 얘는 거의 못 살려요. 이렇게 해도 못 살린다고 생각하면 지금 사이즈가 완전히 달라졌죠. 사이즈가 완전히 달라졌고 이건 이제 좀 이상한 수입니다. 네, 나중에는 뭐 다 잘 두셨고요. 지금 이쪽 삭감 간 거 괜찮고요. 이건 이제 보나마나 얘랑 얘랑 엮으려는 거기 때문에, 아, 얘를 뭐 어떻게 엮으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두면 될까요? 그거는 당하면 안 되니까 거기를 두면 됩니다. 음, 아니에요. 그거는 엮기, 엮여요.
이렇게 그냥 뛰어.
네, 그게 엮이는 거예요. 아니요, 뛰는 거는 좀 무기력한 방법이고 그냥 뻗어야 돼요. 요거는 아무튼 이게 지금 뭘 돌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보시 마시고 요게 아프다고 항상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흑이 끊든 안 끊든 아픈 거예요. 요 모양보다 요 모양 흑이 훨씬 나은 겁니다. 이거 많이 실수하시는 거죠. 요 모양에서 이 단 젖히는 수법 많이 실수하시는 거고, 이건 항상 뻗는 겁니다. 끊는 거 아니면 뻗는 거예요. 끊는 것도 이유가 하나입니다. 이거 칠 때 이거 안 이으려고. 이거는 호구 자리 안 이어도 되는 자리를 잇는 거기 때문에 이게 너무 싫으셔야 돼요. 이게 이제 딱 걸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치고 밀어가기만 하더라도 째가 지금 갇힐 위기니까 금방 걸립니다. 이런 거는.